안녕하세요. 강성민 PD입니다. 나철호의 상속증여 유튜브에서 오늘부터 나철호 대표님과 함께하게 됐는데요. 먼저 이 채널의 주인공이자 우리나라 상속증여 최고의 전문가이신 나철호 대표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상속증여 전도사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상속증여 전문가 나철호입니다.
네, 저도 제 소개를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저는 KBS 라디오에서 PD로 30년간 일을 했고요. 올해부터 공인회계사로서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됐는데요. 제 관심 분야가 은퇴 설계이다 보니까 상속 증여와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나철호 대표님께 많이 배우려고 재정회계법인에 입사를 했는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이 유튜브에서는 여러분을 대신해서 나철호 대표님께 상속 증여에 대해 궁금했던 모든 질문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PD의 상속증여 백문백답 오늘 첫 시간인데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주제를 골라봤습니다. 바로 상속과 증여, 상속세와 증여세의 차이입니다. 나 대표님, 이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가 뭘까요?
예, 아주 첫 시간에 아주 기본적이고 반드시 알아야 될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상속은 돌아가셔서 발생이 되는 거야. 증여는 생전에 발생이 되는 건다. 이 두 개의 공통점은 사실 무상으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네.
무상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공짜로 이야기합니다. 양도라는 것은 유상이잖아요.
네.
공짜로 부모가 자식한테 주는데 생전에 주면 증여요. 돌아가시고 나서 사후에 발생이 되면 상속이다. 그 다음 여러분들 아마 PPT가 하나 나갈 텐데, 증여세는 증여를 받는 수증자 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증여세가 줄어듭니까?
네.
맞습니다. 왜? 증여세는 증여를 받는 수증자를 기준으로 계산하기 때문이다. 근데 이 상속세는 상속을 받는 상속인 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상속세가 줄어드나요?
아니요.
아니라는 거야.
네.
우리나라는 돌아가신 아버님을 기준으로 계산한다. 이게 가장 큰 차이다. 다시 정리해보면 상속 증여는 무상으로 넘어가는데 공짜로 생전에 주면 증여요, 사후에 주면 상속이다. 근데 증여는 증여를 받는 사람 기준으로 계산하고 상속은 돌아가신 아버님을 기준으로 계산한다. 가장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차이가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상속세, 증여세 막 이런 세금을 계산할 때 꼭 나오는 용어들이 있는데 뭐 수증자, 네, 증여자, 상속인, 피상속인 이런 용어들이 있거든요.
예, 예, 어렵죠. 예, 예. <laughs> 예, <laughs>
이 용어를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한번 피디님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네.
여러분, 생전에 주는 게 무엇이다? 증여라 그랬잖아.
그 증여한 사람은 증여자야. 증여인. 증여를 받는 사람은 증여를 받다 해서 수증자. 이렇게. 여러분, 그러면 돌아가셔서 상속을 받는 사람이 상속인입니까? 피상속인입니까?
상속인이요.
상속인이죠. 예.
네.
여기서 우리가 헷갈려. 상속을 받다 해서 피상속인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야. 상속을 받는 사람이 상속인이고 돌아가신 분이 누구다? 피상속인이다. 여러분, 사실 저는 회계사를 합격한 지 20년이 넘었고 실무를 한 20년이 넘었는데 한창 공부할 때 이게 헷갈렸어요. 피상속인과 상속이 헷갈린 거야. 그래서 돌아가신 분은 피를 본다 해서 피상속인으로 공부를 했던 게 마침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용어 정리 네 가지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앞서서 설명해 주실 때 상속세는 돌아가신 분, 그러니까 피상속인을 기준으로 부과가 되고 증여세는 받는 사람, 수증자를 기준으로 부과가 된다고 앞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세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가 궁금합니다.
예, 아주 중요하죠. 피디님, 우리가 이 상속세가 굉장히 논란이 되지 않습니까?
네.
현재 OECD 국가 중에서 상속세가 있는 나라가 몇 나라가 될 것 같습니까?
어, 몇 안 되죠.
대략 한번 찍어보세요.
<laughs> 한 네다섯 나라?
<laughs>
예.
아유, 상속세가 있는 나라는 꽤 많습니다.
아, 그래요?
24나라가 있습니다.
와.
24나라.
예.
그 중에서 여러분, 우리나라처럼 상속세를 돌아가신 아버님을 기준으로 계산하는 유산세 방식이죠.
네.
이 나라를 선택하는 나라가 4개입니다.
네.
24나라 중에서 아버님을 기준으로 계산하는 나라가 4나라다. 어딘지 혹시 아실까요? 한번 찍어보실랍니까?
미국,
예, 미국 좋습니다. 미국.
한국,
예, 한국 우리나라 있고요.
영국, 네.
영국 좋습니다. 하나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네, 유럽의 덴마크?
<laughs> 아, 맞습니다.
<laughs> 네.
아, 공부를 많이 하셨네.
네.
이 네 나라가 유산세 방식을 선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요, 증여는 수증자를 기준에 취득자 과세형이야.
네.
그 다음에 상속세는 돌아가신 분 기준이야. 그러니까 유산취득세가 아니라 유산세 방식이야.
네. 네.
그래서 세금 차이가 굉장히 난다는 거야. 증여세는 취득과세형이기 때문에 취득자의 수증자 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증여세는 줄어드는 거고, 상속세는 상속인을 늘리면 늘릴수록 상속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아버님 재산을 기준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아버님 재산을 줄이는 것이 절세 전략이 되겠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상속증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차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뭐 수증자를 늘리면은 세금이 줄어드는 그런 이유가 우리나라 세율 구조에 또 답이 있는 거죠.
네. 아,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야기하는 도중에 이렇게 PPT가 나가고 있죠. 여러분, 우리나라 세율은 10에서부터 50%까지 초과 누진 세율 구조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재산이 50억이신 분은 상속세 증여세 계산 어떻게 합니까? 50억 곱하기 50% 이렇게 합니까? 그렇지 않는다는 거야. 눌러지는 개념이야. 여러분들 1억까지는 10%, 5억까지는 20%, 10억까지는 30% 이렇게 눌러지는 개념으로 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30억이 초과되시는 분이 10억을 띄어서 사전 증여를 하면 10에서부터 낮은 세율이 적용이 된다는 거야.
네.
가만히 있으면 한계 세율 50%인데 띄어서 사전 증여하면 10억에 2억만 세금이 진다는 거야.
네. 네.
세율 차이란 tax effect 10억 기준으로서 3억이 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뭐 30억 뭐 이렇게 하니까 좀 감이 안 오고 하니까 조금 줄여서 한 10억을 한 사람한테 증여할 때와 뭐 여러 사람한테 증여할 때 차이를 좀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예. 해볼까요?
예.
예, 좋은 질문. 여러분, 10억을 부모가 장남에게 증여하면 증여세가 2억 2천이 나와버려. 근데 이것을 장남 절반, 그 다음에 사랑하는 며느리 각각 5억씩 증여하면 여러분 세금이 5천만 원을 주네. 이것을 더 확장해서요. 장남 가족들이 애들이 2명이 있어. 그럼 장남 2억 5천, 사랑하는 며느리 2억 5천, 손주 2억 5천, 손주 2 2억 5천씩 쪼개버리면 세금이 무려 7,600만 원을 준다. 이게 바로 증여는요, 수증자 수를 늘릴수록 낮은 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절세가 된다.
네.
피디님, 우리가 초과 누진 세율이 아니라 단일 세율 50%라면 절세 효과가 있겠습니까?
네. 없습니다.
없다라는 거야. 여러분, 단일 세율 50%라면요, 10억을 증여하든 100억을 증여하든 증여 없이 상속을 하든 세금 효과는 없다라는 거야. 초과 누진 세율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낮은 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는 절세 전략이 비로소 나온다.
네.
그러면은 상속을 하기 전에 좀 미리 증여를 해놓으면 더더욱 절세가 되겠군요.
아이고, 맞습니다.
네.
좋은 말씀이시죠. 근데 단 증여 후에 몇 년이 지나야 상속세에 빠진다?
10년이요.
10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네.
10년 이내에 증여하고 10년 이내에 돌아가시면 다시 상속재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증여 후에 건강히 10년을 사시는 것이 아주 기본적인 절세 전략이다. 네.
네. 그런데 일반인들은 돌아가시기 전에 10년 전에 상속인에게 증여한 게 상속재산에 다시 포함된다는 사실을 모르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네.
아셔야 되는데.
네.
<laughs> 예.
그래서 건강이 나빠지기 전에 증여를 해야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미리미리 또 증여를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피할 수 없는 거 딱 두 가지지 않습니까?
네.
데스와 tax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건강이 안 좋으신 우리 아버지 병원에서 몇 년 못 사신다 그랬는데, 사전 증여 후에는 건강히 10년을 사시고 11년째 돌아가신 경우를 가끔씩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전 증여 후 10년이 지나야지만이 상속재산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야하, tax 앞에서는 데스도 연장이 되는구나 싶습니다.
네. 그래서 증여를 한 후에는 10년 이상을 사셔야 되기 때문에 상속을 미리 준비를 해야 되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책 제목이 상속을 지금 준비하라입니까?
예, 지금 준비하라. 맞습니다.
네.
상속을 지금 준비하라 책이 지금 없는데, 여러분, 저는 상속을 지금 준비해야 되는 것이 방금 우리 PD님도 이야기했던 절세 효과도 있지만 사실은 진정이 가족을 지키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상속재산은 많고 적음을 떠나서 그 자체가 다툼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빨리 싸우시는 분들은 조의금을 가지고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준비된 상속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에 대한 사랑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상속과 증여의 차이, 상속세와 증여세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꼭 기억할 것은 상속세는 돌아가신 분을 기준으로, 증여세는 받는 사람을 기준으로 부과가 된다는 사실 하나만 알아도 오늘 유튜브에서 유익했던 그런 사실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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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부연을 하면, 그래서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는 상속세는 아버님 재산을 줄여라는 거야. 근데 아버님 재산을 줄이는 것이 물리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상속을 준비하고 사전 증여를 적극적으로 선택하는 거야. 그 다음에 증여를 선택했으면 건강히 몇 년을 사셔라?
10년.
10년을 사셔라.
네.
오늘의 핵심이었습니다.
네. 오늘 상속을 지금 준비해야 되는 이유 나철호 대표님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디님.